읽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탄코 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아멘. 십칠 장과 십팔 장에 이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아, 음녀에 대한 심판입니다. 음녀는 바로 타락한 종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겨야 되는 어, 하나님의 백성, 또 그분의, 어, 그분의 백성들이 이제 혼합된 종교, 통합. 그것이 얼마나 어, 오 절에 보니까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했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배신하고 다른 신을 섬긴 거예요. 다른 신을 섬긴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가 바로 우상숭배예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하나님의 위치에 놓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진정한 신인데 우상을, 우상도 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 마호메트도 신이고 또 석가모니도 신이 되고, 음? 그리고 무당들, 잡신들도 신이다. 모든, 모든 종교는 하나다. 모두가 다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말씀 표현했어요. 자녀가 동네 아저씨들을 보면서 저 사람도 우리 아빠고 저, 저 뒷집에, 뒷집에 있는 사람도 우리 아빠고 다 모두가 우리 아버지다. 그런 말을 한다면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런데 이 음녀는, 타락한 종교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그런 잘못된 걸 가르치는 거예요.
모두가 다, 다 좋다. 이것이 바로 혼합주의예요. 바벨론이라는 게 혼합하다, 뒤섞어버리다 그런 뜻이에요. 혼합하다. 근데 거기에 반대말이 뭐냐면 거룩한 성 예루살렘. 거룩하다. 거룩한 평화의 성이 바로 하나님의 성이에요. 거룩하다는 말이 붙어요. 거룩한 성. 그러나 바벨론은 뭐예요? 음녀, 타락, 혼합, 이러한 거라는 거죠. 그것을 하나님 심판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지금요, 막 온통 섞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죄가 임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 바로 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에요. 거룩한 분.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제 읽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반복하는 거예요. 사 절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핵심 메시지예요. 요한계시록의 핵심 메시지는 이거예요. 내가 세상을 심판할 때 내 백성은 세상의 죄악에서 나와서 그리스도 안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주님의 품 안에 돌아오라는 거예요. 교회에게도 강조하는 거예요. 교회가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일곱 개의 교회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 전 세대에 있는 모든 세대의 교회를 대표하는 거예요. 그, 그 교회 중에서 가장, 가장 핵심적인 교회가 빌라델피아 교회라는 거예요. 그 교회 이름 뭐냐면 형제 사랑의 교회예요. 이 교회는요, 적은 능력을 가졌지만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교회였어요. 하나님 말씀을 지킨다는 게 뭐냐면 거룩하다는 뜻이에요. 거룩하. 하나님의 뜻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 안에 자신을 지킨다는 거예요. 자기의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는 순결한 신부라고 얘기해요. 순결한 신부. 우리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순결한 신부를 말하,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음녀는 통합 종교예요. 모든 걸 다 섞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단이죠. 이단이 바로 그거예요. 막 섞은 거예요. 이것도, 이것도 짬뽕이에요. 기독교와 불교를 짬뽕하고, 뭐 유교와 뭘 짬뽕하고, 이렇게 막 다 섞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보니까 하나님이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 행위에 갑절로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 여기 보세요. 그가 섞은 잔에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이 사람, 이, 이 음녀는, 타락한 종교는 섞어버리는 거예요. 이것도 섞고, 어? 유대교도 섞고, 또, 음? 또 모슬렘도 섞어버리고, 다 너도 옳고 나도 옳고 다 옳다 이렇게 섞어버리는 거예요. 섞어버린 거에 대해서 그에게 갑절이나 갚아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랬어요. 여러분, 이의 특징이 뭐예요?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했다 그래요. 자기를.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자기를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우상을 왜 섬기냐면요, 자기가 복을 받는 게 목적이에요. 자기예요, 자기. 자기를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죠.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셨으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모든 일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에요. 그러나 교만은 뭐예요? 자기예요, 자기. 내가 잘했다. 내가, 내가 지혜롭다. 그래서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자기를 사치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기 사치. 여기 보니까 그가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으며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그거의 특징이 뭐냐? 교만이에요. 교황, 교만이에요, 교만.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음? 자기 자신이 얼마나 대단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그 거기에 반대말이 겸손이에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했어요. 저는 그 말씀을 계속 묵상했어요. 오늘 어디 가서 제가 설교를 하는데 새벽 아침에 그거예요. 이 어려운 시대에서 우리가 우리가 잘 사는 방법이 뭐냐면 겸손이에요. 베드로전서 오 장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여러분, 겸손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는 거예요.
교만하면 은혜를 못 받아요. 교만한 사람은요, 어떤 설교를 들어도 은혜를 못 받아요. 어떤 말씀을 전해도 은혜를 안 받아요. 못 받아요. 근데 겸손한 사람은 은혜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는 거예요. 겸손은 뭐예요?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는 거예요. 팔 절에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그랬어요. 재앙이 임하는데 죽음이 임하는 거예요. 애통함, 흉년. 여러분, 영원한 죽음이 임하는 거예요. 영원한 불에 살라지는 거예요. 죽음, 사망의 반대말이 생명이에요. 생명. 우리는 이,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이거예요. 우리는 항상 세상에 이 사치하고 화려하고 이런 것들에 우리는 취하기가 쉬워요. 그 사람들은요, 다 아름답게 꾸미고 사치하는 거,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요. 그러나 우리는 진짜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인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것인가. 이것이 진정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되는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마음을 새롭게 해서 항상 하나님의 관점으로 봐야 돼요. 어저께 제가 어떤 청년과 성경 공부를 하면서 그런 거야 하는 거예요. 이 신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냥 세상에, 세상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을 천국에 가고 싶은 마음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이 세상이 너무 좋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형식적인 신앙생활이에요. 마음은 하나님에게 없어요. 교회는 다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걸 깨달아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요, 저는 그런 기도를 한 십 년 이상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쉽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 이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라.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만큼 그 하나님은 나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열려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점점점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요. 그럴 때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보이더라고요. 하나님이 역사하심이 보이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이렇게 영광 돌리고 그분을 높이게 되는 거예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혼, 혼합한 바벨론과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고 영의 눈을 밝혀주셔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깨닫고 그 뜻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든 무거운 짐, 하나님 자녀의 문제, 또 생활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모든 문제를 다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멍에를 메고 배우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삶을 성령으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